율과 지금부터 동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
할이에요.
이 액괴는 어, 어, 이름을 뭐라고 하지?
블랙 액괴라고.
그냥 <laughs> 블랙 액괴라고 하는 액괴인데, 자, 그럼 이제부터 만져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자, 이 액괴가 쫀득하면서 질긴 걸 소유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. 오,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요? 그럼 이제 우리 할의 플레잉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할도 손이라서 다 묻는 건가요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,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할, 빨리 가서 손 씻고 와야 될 것 같아요, 지금 할은. 자, 소, 할이 손을 씻고 오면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할이 손을 깨끗이 씻고 왔어요. 자, 손 보여주세요. 자, 이제 할은 이번 영상에서는 잘 못할 것 같고요. 이제 제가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이 액괴는 질깃함을 소유하고 있는데, 어, 질깃하면서 약간 쫀득한 그런 느낌을 소유하고 있는 그런 액괴예요. 근데 책상에 아무래도 검은 액괴라다 보니까 잘 묻긴 하고요. 어, 저도 뜨손이긴 한데 이거는 딱히는 묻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기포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되게 맑아요, 소리가. 뭐라고 해야지? 맑다고 해야 되나? 그냥 맑아요. 네, 좀, <laughs> 네, 맑아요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할이. 자, 그러면 할이 한번 다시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시도.
아니, 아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이번 영상에서 할은 못할 것 같아요. 할이 워낙 뜨손이 심해서 저도 뜨손이 있긴 한데, 어, 그래서 할은 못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플레임, 플레임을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, 이걸 쓰-, 제가 슬라임과 액괴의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, 저는 슬라임은 공중 플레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액괴는 잘 안 되고 슬라임은 공중 플레잉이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글쎄 잘 모르겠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